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옥 딜러입니다. 바로 시작하죠. <laughs> 5 시리즈고요. 구형이에요. 구형 모델 05년식 E60 모델입니다. 525i 세단 05어에 7456 오토 미션이고 가솔린 차량이고요. 배기량은 2500cc죠. 주행거리가 조금 많이 길어요. 24만 7천. 예, 완전 무사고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쪽인가? 라이트 전구가 하나 나갔어요. 예, 그거는 참고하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중간보다 살짝 높은 옵션이에요. 520보다 높은 523보다도 높습니다. 등급이 나쁘지 않은 등급이에요. 성남에서 법인 운영 중이시던 분 차량인데 다른 기종으로 갈아타시면서 이제 저희한테 판매를 해주셨어요. YF 쏘나타 브릴리언트도 저한테 판매해 주신다는데 연락이 없네요. <laughs> 예, 요 5 시리즈 갖고 왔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는 좀 길지만 이제 법인 대표분이 잘 관리해 주셨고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해주셨던 차량이에요. 단 가져와서 수리를 저희가 좀 했어요. 60만원 정도. 어디서 전력을 자꾸 잡아먹어서 방전되더라고요. 그거를 60만원 주고 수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출고하셔서 딱히 수리하실 곳은 없다 라고, 이제 라이트 전구 하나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이 아주 중요하죠. 전 역시 금액입니다. 저의 가장 큰 메리트는 금액입니다. 219만원. 5 시리즈 219만원. 어디에서도 만나볼 수 없습니다. 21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화면 바꿔서 천천히 한번 살펴보고 말씀 계속 나누도록, 차량 설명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말이 꼬이니? 더워서 그런가? 네, 화면 바꿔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촬영 후에 바로 상세적인 차량 상태 컨디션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구형틱하지 않아요. 요거 이전 모델은 진짜 약간 클래식카 반열에 올랐나? <laughs> 약간 그런 모습인데 요거는 그래도 약간 신형 필이 좀 납니다. 느낌이 좀 있어요. 이쪽 범퍼부터 한번 보시죠. 안개등이나 그릴, 아예 안개등이나 그릴, 뭐 헤드램프 깨진 거나 금 간 거, 뭐 변색된 거 보이지 않습니다. 요쪽이 살짝 변색됐어요. 여기 아래쪽이 살짝. 그리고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본네트도 양호한 편이고요. 새똥 맞은 거 하나 빼고는 유리 부분도 깨끗합니다. 휀다 부분도 깔끔하고 타이어는 많이 남아있어요. 출고하시고 뭐 걱정 없이 타셔도 될 정도입니다. 문짝도 괜찮고요. 위에 썬루프, 뭐 루프 다 괜찮습니다. 반대쪽 문도 괜찮고 휠이 좀 깨졌네요. 이쪽이.
안타깝습니다. 뒷타이어는 가셔야 될 거예요. 나가서 한두 달 정도 안에 교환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 리어 램프도 괜찮습니다. 범퍼도 괜찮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니, 트렁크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쭉쭉 가볼게요. 어디 해지거나 왜 이렇게 새똥을 묻었니? 수리하면서 야외에 조금 세워두셨나봐요. 요쪽 휀다 쪽 약간 찌그러졌어요. 약간 아주, 아주 미세하게. 아래쪽 도색이 약간 깨져 있네요. 아래쪽 도색이 깨져 있어요. 스테프 부분에. 사이드 미러도 나쁘지 않습니다. 앞쪽 휠도 괜찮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내 컨디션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아주 숨이 안 죽었어요. 많이 안 죽었어요. 예, 푹신푹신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조금 까지긴 했는데 괜찮아요. 뜯어진 거나 해진 거 없어요. 오염도도 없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랑 미션 쪽 헤드 armrest 부분도 깨끗하고 센터 fascia도 깔끔합니다. 대시보드도 물론 깨끗하고 계기판에도 깨지거나 크랙 간 거 없어요. 깔끔합니다. 천장에 조금 오염 있네요. 오염이 아니라 주름진 부분에 대한 먼지인가? 이 썬루프 이게 약간 그래요. 약간. 예, 이 정도까지 보시고요. 그래, 문을 열어줄게. 얘는 또 문 어디서 여니? 고맙다. 자, 뒷열도 후석도 깨끗하네요. 여기가 살짝, 살짝 뜯어졌어요. 이 열은 조금 태우셨나봐요, 손님들을. 약간 오염도가 있네요. 커튼도 있네요. 오, 여기 2열에 커튼 있네. 이야, 2열 커튼도 있어요. 좋다. 후석에 좀 태우셨나봐요, 2열에. 법인 대표시니까 좀 태울 일이 있겠죠. 5 시리즈는 좀 작네요, 트렁크가. 조금 작아요. YF만 못하다. 반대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깔끔하고요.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아유, 좋다, 이렇게. 이야, 아주 좋네요. 2열도 깨끗하진 않네요. <laughs> 누군가 좀 태웠나봐요. 사용감이 있어요. 오염도도 살짝 있고요. 오히려 조수석이랑 이 운전석이 훨씬 더 깨끗한데요. 진짜 깨끗하다, 앞쪽은. 25만원 타셨는데. 예, 요 정도면 15년 이상 된 차 치고는, 예, 05에 04예요. 역각자라 그러죠? 저희 말로. 아니, 역각자 모델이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보자. 전동접이 미러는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도 들어가 있네요. 다음에 핸들 리모컨도 들어가 있고요. 핸즈프리도 있네요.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이랑 핸즈프리. 다음에 보자. 24만 7천 탔고, 스마트키는 없어요. 스마트키는 없고, 센터 fascia 쪽에 내비는 없고요. 후방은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없네요. 후방이 없고 그냥 그림으로 알려주네요. 후방이 없습니다. 요거는 시끄러우시면 끄시면 되고요. 켜셔도 되고요. 이건 뭐 상관없고, 열선 시트 2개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썬루프 한번 확인해 봐야죠. 썬루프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하이패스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 이거 ECU 룸미러 같은데, 저기 눈뽕 쌍라이트 방지. 이건 아마 ECU 룸미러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콘솔로 조작이 잘 안 보이시나? 조작이 잘 됩니다. 이 콘솔로. 예, 이렇게 조작이, 예, 다 가능합니다. 아, 맞아. 이거 전동 시트 있었어요. 전동 시트랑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전동 시트랑 메모리. 여기도 있나? 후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네요. 아니, 후석이래. 저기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마쳤는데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25i 휘발유 차량이고요. 05년 1월 형식인데 2004년도 모델이니까 역각자 모델이에요. 역각자 오토 차량이고요. 가솔린 2500cc 24만 주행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등급은 좀 많고요. 후석 2열이 조금 오염이 됐네요. 그거 말고는 라이트도 한쪽이 안 나온다는, 전구를 가셔야 된다는 점까지 보시고, 입고 후에 수리 60만원 했습니다. 예, 가격은 최종 금액 219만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219만원. 알선 수수료 없고요. 매도비 33만원 추가됩니다. 취등록세는 8% 나오고요. 이거는 20만 킬로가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 보험료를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딱 그것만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노딜러였습니다.